우린 그냥 너 혼자 그러다 말 줄 알았지. 근데 너 정말 동근 오빠가 널 좋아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 아니지?
Goodbye, goodbye, my princess. 이제 너를 보낼게. 날개를 펴고 저 하늘 높이 날아가. Goodbye, goodbye, my princess. 하지만 기억해줘, 오래도록 널 지켜주던 날이. Goodbye.
야, 길 막지 말고 비켜!
돌아보면 손을 내밀던 건 언제나 나였어. 너는 꿈만 꾸지.
왜 내게 네가 꾸는 꿈에 내 자리는 없다고 그리 쉽게 말하니.
술잔에 기대지는 햇살이 눈부셔 술에 취해 떨어진 눈물이 눈부셔. 울지마 울지마 너를 잊긴 싫어. 술잔에 기대지는 햇살이 눈부셔 술에 취해 떨어진 눈물이 눈부셔. 울지마 울지마 그래 널 위해서 나 그래야만 한다면. Goodbye, goodbye, my princess. 이제 너를 보낼게. 날개를 펴고.
마혜리, 일어나라 마혜리.
마혜리, 마혜리, 식사 시간이다.
엄마! 응? 엄마! 엄마! 엄마!
마혜리, 넌 구속 수감됐다. 엄마 말 잘 들어. 이번 다이어트 성공하면 법대 때려치게 해줄게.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 엄마!
너 좋아하는 일 하면서 신나게 살게 해줄게. 엄마가.
다이어트? 다이어트를 하라니! 놓으세요.
떨어뜨리지 말고 계속. 여기까지 차, 여기까지. 내 손 닿는 이 위치까지. 버텨, 버텨. 떨어뜨리지 말고 버텨. 천천히. 버텨, 더 올리고.
엄마, 배고파. 밥 좀 주세요. 빵 좀 주세요. 이러다 나 죽어, 엄마. 배고파 죽어.
죽어.
세상엔 두 종류의 여자가 있어. 날씬한 여자와 뚱뚱한 여자. 능력 있는 여자와 능력 없는 여자. 남편한테 사랑받는 여자와 무시받는 여자. 어떤 여자로 살고 싶어? 너는 셋 다 가진 여자가 될 수 있어. 살만 빼면. 엄마처럼 살지 말고 다시 태어나, 혜리야.
저 하늘빛을 따라가봐. 놓치진 않을 거야. 모든 걸 가질 거야. 순간을 즐겨보면 돼. 내 승리가 빠져도 멈추면 분명히 후회할걸. 스디스 실패 따윈 두려워하지는 마. 모두 다 넘어가야 해.
그때 결심했어요. 다시는 내 몸 때문에 무시받지 않겠다고. 죽지 않을 만큼 정말 힘들게 했어요.
멋있네.
네?
자기를 아끼고 노력하고 이뤄내고 대단해.
선배님.